코로나십구와 함께하는 초등학교 삼 학년. 개학을 한 이 친구들의 학교 생활은 어떨까요? 용재의 일기 함께 들어보시죠.
코로나십구와 삼 학년이 된 용재의 일기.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일 날씨 따뜻한 봄이 기다려지는 하루다. 삼월 이일 오늘은 내가 삼 학년이 된 첫 등교 날이었다. 하지만 내 기분은 아주 기쁘지가 않다. 왜냐하면 벌써 삼 년째 코로나와 함께 학교 생활을 했기 때문이다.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모두 힘들었겠지만 이천십삼 년생인 우리 삼 학년들이 제일 불쌍하다고 생각한다. 그 이유는 일 학년 입학하기 전부터 코로나가 퍼져 유치원 졸업식도 비대면으로 하고 초등학교 입학식도 마스크를 쓴 채 짧게 사진만 찍고 끝났기 때문이다. 수업 때와 식사 때도 거리두기를 위해서 친구들과 잘 놀지도 못한다. 그래서 우리, 선생님들도 우리가 안쓰럽다고 말씀하셨다. 특히나 요즘은 등교할 때 자가진단 키트를 하고 가야 하는데 면봉이 콧구멍에 들어올 때마다 코가 지옥으로 들어가는 느낌이다. 그래서 코를 쑤실 때면 아주 멀리 도망가고 싶다. 어떤 친구도 엄마가 팍 넣어서 코피까지 났다고 한다. 자가키트가 정말 코로나보다 무섭다. 새로 만난 담임 선생님의 느낌도 처음엔 무서운 분 같았지만 우리가 잘하면 좋은 선생님이 되어주실 것 같다. 그리고 보람반에서 만나게 된 이태현, 이로아, 김유나, 장민, 장민정, 소희호 등등등 친구들아 앞으로 일 년 동안 재미있게 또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보자. 아, 그리고 코로나십구 너는 이제 좀 전학 가주길 바란다. 너랑 학교 생활하기 정말 싫고 힘들다. 삼 학년 보람반 화이팅! 용재의 일기 끝!